강남구 수서동에 공공도서관이 들어섭니다. 도서관뿐만 아니라 문화와 교육, 커뮤니티 기능이 겸비된 거점형 도서관이라는 점과 더불어 수년간 지체돼온 숙원 사업이 진행된다는 점에서 지역 주민들의 기대가 높습니다. 엄종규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공사가 시작되는 수서 공공도서관 부지입니다. 세곡 이 공공주택지구 개발과 함께 도서관 용도로 지정됐지만 사업이 지연돼 주민들의 숙원으로 남았습니다. 그러다 최근 설계 공모가 완료되는 등 사업이 급물살을 타면서 주민들의 기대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나마 지금 한다라고 이렇게 하니까 다행이라고 생각하는 거죠. 도서관에 와서 이제 뭐 지식도 쌓을 수 있고 또 학교 다니는 학생들은 거기 가서 공부도 할 수 있고 주변 상권도 도움이 되고 그렇게 여러 가지 도움이 되는 거죠.
다른 동네에는 큰 규모의 도서관들이 많은데 저희 동네에도 이제 이렇게 생기게 돼가지고 반갑고, 규모가 크다 보니까 장서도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이제 아이도 그때 되면 조금 더 크게 될 테니까는 아이 연령에 맞는 장서들, 좋은 책들 많이 찾아서 읽겠습니다.
설계 공모를 완료한 강남구는 서울시의 심의와 시공사 선정 등을 거쳐 이천이십오 년 오월 공사를 시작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서 사월까지 시공사 및 감리단을 선정하고 이천이십오 년 오월 착공, 이천이십육 년 십이월 준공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수서동 오구상가지 일대 구립공공도서관이 예정대로 준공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수서도서관은 시설은 물론 주변 풍경과의 조화를 중요시한 설계가 적용됐습니다. 숲의 사계를 컨셉으로 육천육백 제곱미터 규모의 도서관은 지역의 문화와 교육, 커뮤니티 시설로의 역할도 함께합니다.
수서 지역은 어디에서 보아도 높고 낮은 녹음의 언덕이 마을을 둘러싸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역이 지니고 있는 이 아름다운 자연 요소를 담아내는 도서관을 만들어내고자 했습니다. 도서관 내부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보물 같은 공간들을 상호 연결시키고 지역을 활성화시키는 그런 도서관으로 만들고자 하는.
지역의 기대를 안고 시작하는 수서동 구립도서관이 주민들의 문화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엄종규입니다.